자, 여기는 이 차 함수로 했네. 이 차 함수. 이 차 함수에 대하여 얘가 성립한대요. 자, 그럴 때 뭐 옳은 걸 찾아라 하는데, 여기서 여러분이 신경 써야 될 것은 여기가 x예요. 여기가 일 빼기 x예요. 자, 이럴 때 에프엑스의 이거 값을 구해야 돼요. 그럼 특징은 주어진 식에다가 뭐를 x 자리에 뭐를 대입해? 일 빼기 x를 대입해도 성립해요. 그래 하는 순간 여기가 일 빼기 x 되고 여기가 x 돼요. 즉 집어넣어주면 어디로? 이의 f의 일 빼기 x 더하기 에프엑스고 얘는 삼의 일 빼기 x의 제곱이 돼요. 그럼 여기서 일 빼기 f 일 빼기 x를 소거할 수가 있잖아. 소거하기 위해서 위에다 몇 배? 두 배를 해서 어떻게? 두 배는 육 엑스 제곱이나? 자, 두 배를 해서 빼주자고요. 두 배에서 빼주면 밑에서 위 빼면 얼마? 삼 에프엑스는 육 엑스 제곱 빼기 세 배 일 빼기 x의 제곱 하니까 어, 삼 엑스 제곱이고요. 더하기 육 엑스인가? 빼기 삼 이렇게 나와. 자, 이제 다 했다. 휴, 힘들었다. 현재 에프엑스는 뭐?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이에요. 이렇게. 자, 그럼 실근의 차를 구하라. 자, 여기서 전형적으로 여기는 일 빼기 x를 넣으면은 똑같이 바뀌어지네. 연립하면 된다라는 생각은 좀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. 중요한 형태. 두 근의 차니까 실근의 차는 어떻게 돼요? 절대값 a분의 루트 d잖아. 두 근의 차가. 계산하면 절대값 a분의 루트 d 사 빼기 사니까 이 루트 이네요. 그러니까 실근의 차는 루트 이다가 틀렸고. 요 얘기는 뭐지? 이 얘기는 중점의 y좌표가 y좌표의 중점보다 작더라. 이거는 아래로 볼록이다 얘기예요. 자, 아래로 볼록 맞지? 그러면 맞네. 좀 이따가 여기 왜 아래로 볼록을 나타내는지는 한 번 더 설명할게요. 그 다음 얘는 얘가 의미하는 바는 잘 보면은 또 안에 거 보세요. 사, x 빼기 사와 이 빼기 x야. 요 가운데 거를 두 개 더해봐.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얼마지? 요거 두 개를 더하면 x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잖아요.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지. 요 표현이 x는 마이너스 일의 대칭이다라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대칭 맞냐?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 맞냐? 어, 맞다고. 이렇게 하면은 답은 니은 디귿이다. 근데 일단 봐요. 두 개를 다 한번 그림으로 그릴 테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이라는 말인지 확인하면요. 여기가 엑스 원이야. 여기가 엑스 투지. 그러면 중점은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야. 요거에서 넣은 y값이 이게 뭔데?
이게 f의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지. 근데 요거는요. 얘 둘을 연결한 거의 중점, 이거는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의 중점이잖아. 자, 그러면 이거는 뭐야? 이분의 에프엑스 원, 에프엑스 투지. 그러면 이분의 에프엑스 원, 에프엑스 투보다 f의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더 작잖아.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다라는 거. 요 그림 확인을 좀 해두면 좋겠어요. 자, 이거 잘 한번 볼까? 자, 이렇게 된 거 확인 좀 해주시고. 그래서 다음에는 요게 왜 x는 마이너스 일의 대칭이냐 물으면 요거를 잘 보세요. 여기는 이에서 어떻게 x만큼 뺐어. 이 빼기 x. 얘는 마이너스 사에서 x만큼 더했어요. 그럴 때의 뭐는 y값은 서로 같습니다. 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요 두 개의 평균이 얼마지? 마이너스 일이잖아. 이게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항상 대칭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중. 이렇게 오고요. 이 값이 같으니까 얘는 이렇게 대칭적인 형태로 가더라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의 대칭이다라는 거 확인을 좀 해두면 좋겠고. 일단 출발! 뭐였다고? 최초 출발은 이 식에서 f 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일 빼기 x가 이거일 때 여기 x 일 빼기 x 이거 뒤바뀌어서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 확인을 좀 해주고요. 그래서 연립을 한다는 거예요. 오늘 확인. 나중에 되면 x고 여기가 x분의 일 돼도 x분의 일 넣으면 뒤집어진다는 거. 요거는 나중에 수투에서 유리함수 할 때 하니까 확인을 해주죠.